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리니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주요 이벤트 내용으로는 랭커 변신 이벤트입니다. 이벤트 상인에서 판매 인형인 행운의 부엉이를 통해서 구슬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구슬을 통해서 제작을 하면 이렇게 랭커 구슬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아니면 이거 하기 싫으신 분들은 이벤트 상인을 통해서 행운의 구슬을 살 수가 있는데 하루에 백 개까지 가능합니다. 즉 구천 아덴을 가지고 일 회 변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봄맞이 출석 체크가 시작됐습니다.
Y los Mejía en Vega Baja, ¡que gocen!
이렇게 보면 출석 체크를 하는데, 어, 피오엘엑스 하나 뭐 이 정도 소소해요. 그냥 기존과 똑같고.
Y goza mi bomba puertorriqueña. Bomba, bomba. Bomba, bomba. Bomba, bomba. Bomba, bomba. Bomba, bomba. Para siempre.